완벽한 막손금은 아니기에 현재로서는
정상수 유윙.
다섯 번째 구독자 손금 사연입니다. 34살 가장으로 아들이 한 명 있고 이번 6월부터 사업을 새롭게 시작한 남성분으로 사업적 손금과 기타 특이한 부분들 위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명선. 타고난 생명선, 후천적인 생명선 모두 장수하시는데 큰 문제없는 손금입니다. 재미있는 점은 타고난 손금은 전체적으로 얇은 선의 형태지만 후천적 손금에서는 생명선이 매우 짙고 잔손금의 방해가 전혀 없는 손금으로 구성되어 있기에 삶에 대한 의지가 강한 손금으로 오래오래 큰 문제없이 장수할 손금입니다. 단 말년에 못해도 한 70대 전후에는 손금이 좀 약해진 부분이 보이니 조금만 관리에 신경을 쓰시면 좋을 듯 합니다. 두 번째, 감정선 두뇌선. 양손 사진을 보고 MR.손 채널 구독자분들은 눈치를 챘겠죠. 정상수, 박나래, 제프 베조스와 비슷한 손금이 눈에 보인다면 여러분들은 진정 MR.손 채널의 구독자로 인정합니다. 구독자 사연 최초로 막손금 형태가 나온 케이스입니다. 왼손은 막손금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두뇌선과 지능선이 맞닿은 경우이고, 하지만 완벽한 막손금보다는 감정선이 살짝 위로 올라간 형태의 변형된 막손금입니다. 그렇기에 오른손으로 감정선을 판단하자면 큰 흔들림 없는 감정의 소유자로 차분하고 조용한 성격에 속하는 손금입니다. 지능선의 경우 평균 정도의 길이를 갖고 있고, 이런 손금의 경우가 사업을 할 때는 소위 연구직이나 IT 투자 이런 쪽 사업과는 크게 어울리지 않고 요식업, 영업, 마케팅 등 완전히 머리만 쓰는 직종보다는 몸을 어느 정도 같이 움직여주는 직종과 잘 맞는 손금입니다. 어떤 사업을 시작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셋째, 재산사업선. 선천적 손금은 막손금에 가깝고 M 손금을 갖고 있습니다. 완벽한 막손금은 아니기에 현재로서는
정상수 유윙.
하지만 M자 손금을 만들기 위한 우회적인 형태로 보여지고, 후천적 손금에서 언급했듯이 손금들이 더 짙게 형성되고 있고 M자가 더 명확히 잘 보이기에 이 어려운 시기에 사업을 시작하셨지만 충분히 성공 가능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최고의 재산 손금인 삼지창 손금은 후천적 손금에만 이제 밑줄 긋기가 시작된 걸로 보아 사업이 잘 정상 궤도에 오르면 큰 부를 축적할 수 있는 손금입니다. 선천적 막손금이 후천적 손금에서는 M의 형태로 변형된 상태이기에 이건 본인의 의지로 변화시킨 것입니다. 즉 도 아니면 모의 막손금은 성공 시 큰 부를 안겨주지만 실패 시에는 그만큼 큰 리스크를 주는 손금이기에 본인이 이런 리스크를 안고 가는 타입과 맞지 않기 때문에 손금이 변형되어진 것으로 보이고, 지나친 도전보단 돌다리도 두드려보며 건너는 신중한 스타일로 보이니 꼭 유의하셔서 사업을 키워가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MR.손 채널 많이 좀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